사이다무비툰.
남편은 취미삼아 산에 가서 제철에 맞는 산채나물이며 송이버섯을 캐오고는 했다. 올해도 예외 없이 산에 가서 송이버섯을 잔뜩 캐고 돌아왔는데 한 개씩이긴 하지만 해마다 옆집 사람들한테 송이버섯을 나눠줬고 친한 사람들한테도 한 개씩 주는 게 연례 행사처럼 되어 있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우리 집에 놀러온 엄마들한테 한 개씩 나눠줄 생각이었다. 이거 받아가. 한 개씩밖에 못 줘서 미안. 우와, 진짜 송이버섯이네. 이거 한 개여도 엄청 비싸잖아. 진짜 받아도 돼? 어, 괜찮아. 남편 큰아버지가 소유한 산에서 캐온 거니까 괜찮아. 고마워. 이걸 뭐에 넣어서 먹어야 되나? 그러게, 뭐가 좋을까? 송이버섯은 역시 송이버섯밥인데. 국도 좋고 계란찜도 괜찮고. 뭐에 넣어도 격이 다르니까. 덕분에 고급진 저녁 먹겠네? 엄마들은 한 개씩 나눠받은 송이버섯을 들고 기분 좋은 대화를 나눴다. 하지만 그 중에서 딱 한 사람, 한진자라는 엄마만 기분 나쁜 얼굴을 했는데, 에게, 겨우 한 개가 뭐야? 공짜로 캐온 거라면서 좀 더 주면 안 돼? 진자씨, 그건 좀 아니다. 송이버섯 비싼 거 알잖아. 아무리 그렇긴 해도 달랑 한 개가 뭐야? 자기는 잔뜩 먹으면서. 미안해. 더 줄 수 있으면 그러고 싶은데 아직 줄 사람이 많이 남아있어서. 친정도 그렇고 시댁에도 드려야 돼서. 왜 아니겠어. 우리들한테 줄 생각을 한 것만으로도 고맙지. 맞아, 그래. 고맙다는 소리 들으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죽어도 욕먹는 상황을 맞닥뜨리고 나니 솔직히 당황스러웠다. 순간 분위기가 싸해졌지만 다른 두 엄마가 열심히 무마해준 덕분에 간신히 어색함을 모면하고 각자 집으로 돌아갔다. 집에 가면서 제일 친한 엄마가 미안해. 오늘 우리가 여기 온다는 얘기를 어떻게 들었는지 진자씨가 계속 자기도 같이 가자고 해서 같이 온 거야. 근데 저렇게 막 나올 줄은 나도 몰랐어. 아니야, 괜찮아. 나중에 또 보자. 그래, 이거 잘 먹을게. 또 봐. 그렇게 모두들 집으로 돌아갔다. 모두 돌아간 후 따로 챙겨놨던 송이버섯을 두 군데로 나눠서 들고 친정과 시댁에 가려고 집을 나섰다. 먼저 친정에 가지고 가자. 어머나, 올해도 이렇게 큰 걸 용케 캤구나. 사위한테 잘 먹겠다고 전해줘. 응? 네 아버지 이거에 술 한 잔이면 임금님도 안 부럽단 사람이다. 안 그래도 지난주부터 송이버섯 나올 때가 됐지 아마? 그랬었다는 거 아니니? 하여간 아빠 못 말린다니까. 나 이거 시댁에도 가져다 드려야 되니까 엄마 알아서 맛있게 잘 드셔. 그래, 고맙다. 이어서 시댁에 가서 송이버섯을 드리자. 예, 올해는 네 시아버지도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산에 가서 그거 캐왔어. 집에 잔뜩 있으니까 그건 다시 가져가서 너 먹어라, 얘. 정말 그래도 돼요? 그럼 그렇게 할게요.
집으로 다시 돌아온 나는 저녁에 먹을 송이버섯 요리를 하려고 부엌에 들어갔다. 그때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다. 헉! 그게 어디 갔지? 당황한 나는 주방 여기저기를 샅샅이 뒤졌지만 그게 보이지 않았다. 그때 현관문을 누가 거칠게 걷어차는 소리를 들었다. 당장 문 열어! 이 문 당장 열지 못해? 놀라서 문을 열자 한 진자씨가 있었다. 무슨 일인데 그래요? 내가 지금 얼마나 황당한 줄 알아? 당신이 준 잘난 송이버섯 먹고 우리 식구들 지금 다 죽게 생겼어. 이 사태 어떻게 책임질 거야? 뭐? 송이버섯 때문에? 송이버섯 때문에 식중독에 걸렸다거나 먹으면 위험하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지만 뭔가 잘못된 게 분명하다는 생각에 서둘러 병원으로 달려갔다. 지나가던 간호사를 붙잡고 죄송한데요. 아는 사람이 제가 준 송이버섯을 먹고 실려왔다고 해서요. 정말 송이버섯 때문에 그런 거 맞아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요. 아, 그분들은 송이버섯이 아니라 독성버섯을 먹어서 그렇게 된 거예요. 독성버섯이요? 그 말을 듣고 번쩍 뭔가 떠올랐고 한진자에게 진자씨, 우리 집 부엌에 있던 버섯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가져간 거 맞죠? 그거 독버섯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이 애초에 왜 달랑 한 개씩만 돌리냐고. 나는 그냥 조금 맛만 보려고 한 것뿐이었어. 그런 독버섯을 사람 불러놓고 집에 둔 게 더 잘못 아니야? 그건 연구 목적으로 가져온 거예요. 남편 친구가 대학 연구소에서 그 버섯이 필요하다고 구해달라고 해서 정식으로 의뢰받고 가져온 거라고요. 샘플용으로 봉투에 따로 뒀는데 그걸 왜 가져가냐고요. 내가 그걸 알게 뭐야? 그렇게 위험하면 거기다 독버섯이라고 써놨어야지. 아니, 함부로 가져간 사람 잘못이지. 이게 무슨 적반하장이에요? 내 허락도 없이 몰래 가져간 거 맞잖아요. 일단 두 분 다 진정하시고요. 솔직히 처음엔 위독했었는데 지금은 상태도 안정적이고 처치도 잘 됐기 때문에. 그게 정말이에요? 다행이다. 정말 큰일 난 줄 알고. 잠시 숨을 고르고 있는데 진자씨 시부모님이 헐레벌떡 병원으로 들어왔다. 당황한 시부모님께 간호사가 차분히 설명하자 눈초리가 진자씨를 향했고
남의 집 물건에 함부로 손을 대서 내 아들하고 손자한테 독을 먹였다는 거냐 지금? 이런 형편없는 경우를 봤나? 너같이 몰상식한 여자랑은 내가 나서서 이혼시킬 거다.
라며 폭발했고 진자씨는 아니에요 아버님. 전 잘못 없어요. 이 여자가 워낙 치사하게 구니까 제가 그런 거죠. 아니면 제가 왜 그랬겠어요? 너 자꾸 남 탓할래? 네가 남의 부엌에서 훔친 사실이 그런다고 없어질 것 같아?
열이 받은 시어머니는 진자씨 뺨을 쫙쫙 소리가 나게 갈겼다. 그만요! 아프잖아요! 그 후 진자씨 남편과 아들아이는 며칠간 입원을 하고 무사히 퇴원을 했다. 그런데 왜 진자씨만 독버섯을 안 먹고 멀쩡했는지 조금 이상했는데 나중에 그 이유가 밝혀졌다. 나한테 받은 송이버섯과 몰래 챙긴 송이버섯을 당근에서 고가에 팔아서 돈을 챙길 욕심이었던 것이다. 그러고 나서 송이버섯이라고 속이고 남편과 아들한테만 독버섯이 들어간 밥을 먹인 것이었다. 진자씨 남편은 의식을 회복하자마자 상황을 파악했고 곧
친구한테 송이버섯을 갈취하고 그걸 또 팔아서 돈을 챙기려고 했니 너? 나하고 우성이 입에 들어가는 밥을 거짓말로 꾸며서 죽을 고비 넘기게 했고 너하고는 이혼이야.
당신까지 왜 이래? 내가 잘못했어.
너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줬는지 알긴 하니? 나랑 우성이뿐만이 아니야. 호의를 베푼 사람한테 기껏 한다는 게 네가 준 송이버섯 먹고 사람 죽게 생겼다고 누명 씌우려고 한 건 어쩔 거야? 모든 일의 원인은 단 하나야. 당신의 그 탐욕. 그런 여자는 아내로서도 엄마로서도 자격 없다고 생각해.
나도 반성 많이 했어. 다신 안 그럴 거야.
그건 당연한 거고 당신도 사람이면 이런 짓을 설마 또 하겠어? 의사가 우리 둘이 살아난 건 기적이라고 한 거 들었지? 그나마 먹은 게 소량이라 다행이었다고 말이야. 이혼하면 친권은 내가 가질 거야. 당신 같은 사람은 우성이 키울 자격 없어.
당신 끝까지 이럴 거야? 나 좀 용서해달라고. 어? 그 후 내가 진자씨를 절도죄로 신고했기 때문에 진자씨는 경찰에 체포됐다. 집행유예로 곧바로 풀려나긴 했지만 이미 이 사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었고 다른 엄마들 사이에서
어떻게 선물로 받은 송이버섯을 당근에 팔아서 돈을 챙길 생각을 하냐? 독버섯인 줄도 모르고 훔쳐다 식구들 먹여서 죽일 뻔한 것도 뭐고.
개황당해 진짜. 선물로 받은 걸 팔 생각을 하다니. 누가 자기 용돈 벌라고 줬나? 맛있게 먹고 기분 좋으라고 줬지. 내가 남편이라도 이혼한다 정말. 라고 여기저기서 쑥덕거리는 걸 알고는 소리 소문 없이 어디로 이사를 가버렸다. 이번 사태를 알게 된 우리 남편은 얘기를 듣자마자 얼굴이 파랗게 질려서는 병원으로 찾아가 진자씨 남편과 아들아이의 병문안을 하고 왔다. 우리 남편도 대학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 연구 목적으로 산에서 식물을 채취해오는 일이 많았는데 이번 사건으로 상당한 충격을 받은 듯했다. 자기가 송이버섯을 가져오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래야 일어날 수가 없었을 거 아니냐면서. 하지만 독버섯 연구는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느끼지 못하더라도 여러 가지 의문점을 해결하는 열쇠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분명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남편이 뭘 잘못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두 사람이 무사히 퇴원해서 정말 다행이었다.
그리고 얼마 후 들리는 풍문에 의하면 진자 씨는 친정으로 조용히 돌아갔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거기서도 독버섯으로 아들, 남편을 죽일 뻔한 여자란 소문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바람에 밖에도 못 나오고 방 안에 틀어박혀 있다고 한다. 그야말로 자업자득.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